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팔월 육일 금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부르실 찬송가는 육십팔 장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입니다. 찬송가는 형편에 따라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개인적으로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사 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하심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내가 있다는 놀라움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박노해 시인은 도토리 두 알이라는 시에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는 산길에서 도토리 두 알을 주었습니다. 한 알은 작고 보잘것없었고 또 한 알은 크고 윤이 났습니다. 시인은 손바닥에 놓인 도토리 두 알을 바라보다가 문득 묻습니다. 너희도 필사적으로 경쟁했는가? 내가 더 크고 더 빛나는 존재라고 땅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싸웠는가?
시인은 크고 윤나는 도토리가 되는 것은 청설모나 멧돼지에게나 중요한 일이 아니냐면서 삶에서 훨씬 더 중요한 건 참나무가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시인은 작고 보잘것없는 도토리를 멀리 빈숲으로 힘껏 던지며 마치 격려하듯 말합니다. 울지 마라. 너는 묻혀서 참나무가 되리니. 도토리의 보람은 참나무가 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생명의 주인이신 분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은 이 말 한마디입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제 내가 많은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 와서 주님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중요한 것은 남보다 앞서는 것이 아니라 자기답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행의식의 태반은 남과의 비교에서부터 나옵니다. 타인은 내게 있어 지옥이라 했던 사르트르의 말이 가리키는 바도 이런 것이 아닐까요? 시편 백삼십구 편의 시인은 우리가 어디에 있더라도 주님은 그곳에 이미 계신다고 말합니다. 하늘에 올라가더라도 그곳에 계시고 땅속 깊은 곳에 자리를 펴도 거기에 계시며 동녘 너머로 날아가거나 바다끝 서쪽으로 가서 머물러도 거기서도 주님의 손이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신다고 고백합니다. 주님의 현존이 느껴지지 않을 때도 있지만 주님은 언제나 우리보다 한 발 앞서 그 자리에 가 계십니다. 이런 근원적인 확신 속에 머물면서 자기가 세상에 있다는 사실에 놀라고 주님께서 하신 일에 놀라는 사람이 참된 사람입니다. 어느 철학자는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믿고자 하는 의지가 아니라 놀라고자 하는 의지라고 말했습니다. 생각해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시인들은 평범한 언어를 시적 구조 속에 재배치함을 통해 일상의 한순간을 빛나는 순간으로 빚어냅니다. 시적 언어에 담기는 순간, 평범한 일 혹은 평범한 사물은 우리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시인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지천으로 널려 있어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것들 속에서 하늘을 보셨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 들에 핀 꽃 한 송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한 선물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이 놀람, 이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놀람을 잃어버리는 순간 삶의 무게는 갑절이 되어 우리를 짓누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닥쳐오는 생의 과오를 푸는데 골몰하느라 우리는 하늘을 잊고 살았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천진한 미소를 잃은 지 이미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권태와 불안이 스멀스멀 우리의 일상을 괴롭힙니다. 시인은 우리가 이 세상에 있다는 사실에 놀라고 주님이 하신 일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시인의 그 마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된 지금 이 시간이야말로 영원에 돌입하는 순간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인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존재에 대한 놀라움을 깨닫는 순간 우리의 삶에는 더 큰 성장과 더 많은 감사의 장이 펼쳐집니다. 오늘은 이름 없는 풀 한 포기에도 놀라고 가끔씩 불어오는 산들바람에도 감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